지난 시간까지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비 첫 단계인 자아인식에 대해 나눴는데요. 이렇게 자아를 제대로 인식했다면 다음은 무엇일까요? 그 인식된 자아를 비워내는 자기 부인입니다. 입에 물고 있는 선악과를 뱉어내야 한다는 거지요. 우리 모두 잘 알다시피 우리 개신교의 핵심은 오직 은혜, 오직 믿음, 그리고 오직 말씀입니다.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하여 구교로부터 떨어져 나왔으니까요. 그렇다면 은혜가 뭔가요? 은혜란 요구하지도 않았고 갚을 능력도 없는 자에게 거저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지요. 만일 받을 자격이 있거나 갚을 능력이 있어서 주어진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상급이나 거래가 되겠지요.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란 주시는 하나님이 모든 것이며 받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자기 부인이 전제된 개념이지요. 그렇다면 다음으로 믿음은 뭔가요? 믿음도 주체가 자기에게서 믿음의 대상으로 옮겨진 게 믿음이지요. 그렇지요. 어떤 일에 있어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그 일에 내가 주체로 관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니까요. 따라서 믿음 또한 믿는 나는 부인되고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께로 주체가 옮겨간, 그래서 주체신 하나님 뜻대로 하시게 나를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러니 믿음 또한 이렇게 자기가 부인된 개념이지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좁은 의미인 율법 또한 우리에게 지켜 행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닌, 행함으로는 도무지 지킬 수 없으니 믿음이 올 때까지 우리를 죄 아래 붙들어 두었다가 그 믿음으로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려고 주신 거니까요. 갈라디아 3장 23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을 왜 주셨다고요? 믿음이 올 때까지 우리를 죄인으로 묶어두려고.
그래서 너희는 지킬 수 없으니 대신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그를 믿으라고 주셨다는 것이요. 갈라디아서 3장 10절을 통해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는데, 그리고 야고보서 2장 10절을 통해서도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하는데, 우리 중 누가 율법을 온전히 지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겠느냐는 말씀이지요. 그러니 너희는 지킬 수 없음을 인정하고, 다시 말해 우리는 안 되는구나 하며 우리를 부인하고 예수의 의를 붙잡으라고 이러라고 주신 것이 율법이니, 율법도 말씀도 결국 이렇게 자기 부인을 전제하는 개념이지요. 우리 다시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십시다. 자기가 부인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 수 있겠는지. 어떤 인간의 은혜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란 온전한 은혜인데, 그 은혜 앞에 우리가 전적으로 부인되지 않고 우리의 털끝만한 무엇이라도 섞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겠냐는 거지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 부인 없이 어떻게 온전히 믿음을 지킬 수 있겠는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앞에 우리가 온전히 부인되지 않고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이나 논리나 무엇을 섞는다면 그것은 이미 우리의 신념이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 부인 없이 어떻게 말씀을 따를 수 있겠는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참으로 부인되지 않고 우리의 뜻이나 무엇을 섞는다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뭔가를 해야 한다고 배워온 이들에게는 참으로 이런 말씀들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 부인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게 하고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하며 그리고 말씀을 따를 수 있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는 거지요. 마가복음 8장 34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기 부인이라는 자기 목숨을 잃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것이며 이들만이 구원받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자기 목숨을 잃는다는 표현은 진짜 죽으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자기 부인으로 주님과 복음만을 따르는 것이니 목숨을 잃는 것이라 표현한 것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 4절을 보면 천국에 있는 모든 구원받은 백성은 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 말씀하는 거지요. 우리 모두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며 그리고 그 결과는 어때야 하는지 하는 등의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매 순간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내어놓는 자기 부인이며 그렇게만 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미 이루어진 게 되는 거라는 말씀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않기 때문인데 이런 겉으로 나타나는 행위나 결과나 모습 등 외모에 무관할 수 있다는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뜻에 자기가 부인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까요. 자기 부인을 위해 어렵고도 쉬운 한 가지를 말해 보겠는데요. 그것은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어떤 일도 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부인이란 자신의 무슨 능력이나 어떤 수단으로 자기를 부인해 가는 게 아니라 자기 부인이란 이렇게 매사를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받아들임으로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 쌓여 있는, 즉 하나님께 속해 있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십시다. 해보면 알게 될 것이니 하기 쉬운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해 보자고요. 그리고 잘 되면, 아니 분명 잘 될 것이니 그러면 점차 우리의 삶 전체로 넓혀가 보십시다. 실수도 하고 실망도 하겠지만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시작 전과 시작 후에 자신을 돌아보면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께 가까이 와 있는지를 보고 깜짝 놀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자기 부인을 핵심으로 하고 있는 종교입니다. 범신론의 종교들처럼 자신의 능력으로 수도정진해서 이루어가는 종교가 아니라 자기 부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과 말씀에 이끌려가는, 우리 기독교를 굳이 종교로 한다면 그런 종교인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부터 자기 부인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해보겠습니다.